가자, 운동 가자. 타, 차에 타, 차에 타, 차에 타. 들어가, 들어가, 사무실 들어가. 사무실 들어가. 사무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왜 나와? 또 들어가. 보라 타야지. 보라 타야지. 보라야, 보라야, 혼자 놀고 있어? 응? 아유, 이게 잘 잡히면 데리고 가겠는데 <clears throat> 잘 잡히지 않아서 억지로 잡으려다가 또 좋지 않은 또 그게 생길 것 같아서 예, 그냥 놔두고 갑니다. 더울 때까지, 잘 올 때까지 안 데리고 가요. 아이고, 번개야. 자, 심바, 다니, 자, 천둥이, 자, 나가, 나가. 아이고, 좋다, 좋아, 신난다. 이리 와, 그쪽 가지 말고. 고라니 여기 있어. 꼭 날아갔다 벌써. 두 마리 어디 갔어? 어휴, 말소리가 난다, 야. 심바 어디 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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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있을 텐데. 분명 있을 텐데. 심바 어디 갔어, 이놈? 심바야, 거기 아니야. 심바 여기 있어, 바보야. 아, 저기 있다. 고라니 찾았다. 고라니, 고라니, 고라니. 그렇지. 야, 심바. 어, 심바 달려, 달려, 심바 달려. 고라니 여기 있잖아, 바보야. 더 빨리, <laughs> 더 빨리, 더 빨리. 야. 자, 심바. <laughs> 자, 고라니 저기 간다. 고라니 저기. 고라니 절로 뛰었습니다. 심바 놓쳤어요. 심바야, 멀리 가지 말고 와. 와, 저 새끼 저거 끈질기게 또 추적하네. 자, 우리는 이쪽.
아, 날씨가 춥네요. 설아 보이고 나머지 어디 갔지? 아, 저쪽에 있다. 아, 천둥이가 저기 있구나. 아, 예. 천둥 여기 있고. 자, 옵니다. 얘네들 오죠. 천둥이 또 절로 뛰네. 엄청 빨리 뜁니다. 번개 왔어? 설아? 야, 아들 절로 갔는데? <laughs> 어디까지 갔나? 자, 우리 천둥이 옵니다. 천둥이 왔어. 응, 천둥이 왔어. 자, 또 가봐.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번개 어디가? 아들 절로 갔어. 되게 멀리 갔어. 지금 막 냄새가 막 지금 섞이는 거예요. 아, 바람 분다. 냄새가 막 섞여서 얘네가 지금 이러고 있어. 다니야, 또 들어가 봐. 다니 또 들어가 봐. 또 들어가 봐. 그래, 들어가 봐. 어딜 저렇게 달려? 설아 따라가게 언니. 야, 잠깐만. 이 심바 어디 있는지 좀 보자. 아, 지금 심바가 423m. 아이고, 이 바보 같은 놈아, 이렇게 멀리 갔어. 저기 혼자 저 위에 있네. 자, 올 겁니다 아마. 잘 뛴다. 어? 천둥이 잘 뛴다. 그래, 뭐가 있어? 번개 또 뛴다. 뭐가 있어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저러는 건데. 아, 추워. 옷 입어야 되겠다. 추워, 추워. 심바 왔어? 야, 400m였었는데 벌써 왔어. 와, 참. 또 뛴다. 우리 심바 또 뛴다. 또 들어가. 그래, 체력은 짱이야. 어?
뭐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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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했어. 자, 만났어. 자, 만났어. 만났어, 만났어. 자, 만났어. 와, 개떼들. 와, 개떼들. 자, 이제 이쪽으로 가보자. 자, 가자, 개떼들아. 가자, 심바. 야, 심바 안 힘들어? <laughs> 아, 자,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어디 글로 갈래? 아니, 거기는 추격하기가 좀 힘든데. 이쪽으로 가자. 하, 그래, 가고 싶은 대로 가라. 100만 평도 넘는데 뭐. 심바 단독 행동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 다니. 니네 너무 달리는 거 아니야 처음부터? 개꼬라지들 봐라 지금. 응? 너무 달리는 거 아니야? 자, 일로 가자. 이쪽으로 밀자. 저 또 캠핑족이 와 있을까? 아, 차 타고 먼저 들어갔다 와볼걸. 가기가 싫다 어째. 잠깐, 저 심바 또 왜 뛰냐? 아, 천둥이도 뛰네. 아, 저기 다니가 저쪽에 있구나. 뭐가 있나봐. 자꾸 이쪽으로 와 지금 개들이. 와, 설아 뻔하지 마라. 니들 오늘 좀 씻어야겠다. 날 더우면. <laughs> 설아야, 와, 씨. 이 녀석들이 저쪽에 있는데 안 보입니다 지금. 아, 갈대 가려서. 가봐, 번개 가서 도와줘. 번개 가서 도와줘. 아, 의리 없는 놈.
그렇지, 번개 갑니다. 그래서 스피드와 지구력은 번개죠. 뭐 하나 튀겨봐라. 지금 와, 심바 쫓아다니는 거 보면 엄청나요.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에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 이쪽으로 돌아가. 오른쪽으로. 어? 뭐야, 쟤 심바구나. 꼭 잡아야 맛이냐, 그지? 찾아다니는 것도 맛이지. 아, 그래, 이쪽에 있어. 그래, 알아서 잘 가는구나. 그 저번 영상에 그 심바가 제일 먼저 쫓아갈 때 번개가 점프해서 날랐죠? 여기입니다. <laughs> 여기서 <laughs> 저까지 날른 거야. 한 1, 2, 3, 4m. <laughs> 야, 우리 번개 여기서 저를 날랐구나. 어디 갔어요, 얘네들? 여기에도 어디 있어요. 지켜보죠. 우리 다니, 저희 번개. 아, 다 어디 갔나 보자. 다 어디 갔나 보자. 뭐야, 다 여기 있네. 이쪽에 있나? 아, 저쪽에 있네. 일로 가야 되겠다. 자, 이리 와. 번개, 이쪽으로 가자. 다니야, 이쪽으로 가자. 심바, 이리 와. 조금 쉬면 안 돼? 어? 조금 쉬자. <laughs> 아, 조금 쉬자. 야, 끊임없이 뛰네 우리 심바가. 야, 여기 이리 와, 이리 와. 천동아, 이리 와, 이리 와.
올라와. 이리 올라와. 자, 이쪽으로 가자. 올라와. 어디가? 심바 올라와. 가자. 이쪽으로 가자. 아직도 여기 더 뒤질 게 있어? 하, 그래? 이쪽으로 가면 산으로 가면 안 되는데. 아, 나 일로 간다. 얘들아, 나 일로 간다. 어이, 일로 간다. 에이씨, 저리 가버렸네. 야, 물에 빠졌다 쟤. 네, 물에 빠졌어요 다들. 그래, 여기서 좀 쉬고 저 나가서 또 한번 또 뛰죠. 아, 이런 데서 좀 쉬고. 여기 뭐 오리도 있고 뭐 많은가 봐요 여기. 나왔다 저 남들. 이리 와! 어디가? 아, 백로가 저기 있었구나. 그렇지. 경치 좋죠. 또 물에 빠졌어 쟤네. 아이고, 꽁을 날렸네. 아? <laughs> 저 누구야 쟤? 저 바위 올라가는 애. 설아네, 설아. 네, 설아입니다. 물소리 봐. 지금 다 빠져 있어. 다리 여기 왔어. 와, 그냥 뭐 수륙양용이네. 어? 수륙양용이야. 아, 빨래 하려면 또 내가 힘들겠다. 신났어요. 아주 신났어 아주. <coughs> 보라는 지금 다들 보라도 왔으면 하시는데, 아, 보라는 그 집에서라든가 그 주변에서는 저한테 그 와요. 근데 바깥에서 잡으려고 그러면 손끝까지만 오고 안 와요. 그걸 강제로 잡으면 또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누구니? 다니? 다니구나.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저기 이리 와, 이리 와. 와, 그렇지. 자, 우리 심바, 심바. 아니다, 이거 설아구나, 설아. 아, 심바 여기 있었어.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설아야, 설아야, 어서 와, 이리 와. 역효과. <laughs> 우리 심바 좀 보세요. 아, 설아봐 쫄랑 젖었어. 아, GPS가 방수가 안 되면 참 다 망가졌을 거야. 너희들 채웠으면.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보라 얘기하다가. 자, 넓은 데로 가자. 자, 넓은 데로 갑시다. 좀 더, 예, 저하고 더 친해진 다음에 그때 데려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지금 또 그렇게 역효과가 나면 이제 차에 타는 것 자체를 안 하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주세요. 오! 고라니가 있었어. 심바 달려! 심바 달려! 와! 아이고, 아이고, 씨, 안 보여. 에이! 에이, 안 보여. 아, 야, 아이고, 아깝네요. <laughs> 아, 아주 오늘 운동 제대로 하네. 발이 아플까? 이 돌밭이라서 발이 아플 것 같아요. 야, 여기에 이렇게 이 연못이 생겼어요. 이게 다 빗물이겠죠? 근데 여기에 고기가 살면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어떻게 왔지? 연결된 데가 없는데. 아하, 우리 고라니 쫓아간 심바는 어디쯤 오고 계실까? 천둥아, 천둥아, 이리 와, 이리 와. 다니는 어디 갔니? 이리 와. 물 먹어. 물 먹고 쉬어. 조금만 쉬어. 천둥이 조금 쉬어. 보자. 다니 이쪽에 있네. 다니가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그리고 심바하고 <laughs> 번개는 지금 저쪽 방향으로 600m 나가 있네. 아이고. 천둥아, 여기 이따 같이 가잖아 하고. 에이, 그래 가자. 빠져봐. 저기 다니 저쪽에 있다. 가자, 가자. 다니야, 어디가? 천둥이는 이쪽으로 갑니다. 가시죠 이제. 자, 우리 심바 찾아 갑시다.
아이, 어디 갔어? 아이, 놓쳤네. 아이, 사라져버렸네 이놈. 누구니? 설아야? 심바구나. 아이고, 심바야. 새카매졌네 심바. 심바 어디 갔다 왔는데 이렇게 새카매졌어. 이리 와, 올라와. 야, 야, 멋있는데. 자, 한번 만지고 가야지. 오! 배신자. 또 오네. 누구야? 설아. 설아, 이리 와. 설아, 이리 와. <laughs> 까만 개가 됐어? <laughs> 까만 개가 됐어? <laughs> 오줌 색깔 괜찮고. 누구야? 다니야? 어, 다니 왔어. 다니는 그래도 깨끗한 물에 빠졌네. 이야, <laughs> 심바, 설아 봐라. 이 뻘창에 빠져. 여기가 예전에 이쪽이 그 염전 하던 데였어요. 저쪽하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그 갯벌 뻘. 그래서 이렇게 빠지면 저렇게 새까맣게 돼. 와, 더럽다. 내가 자꾸 일로 끌고 가면 안 되는데. 자, 다 모였다. 이리 와. 가자, 가자, 가자. 천둥아, 이리 와. 가자. 이쪽으로 가자. 넓은 데로 가자. 넓은 데로 가자. 이리 와. 난 일로 갈 거야. 이리 와. 그렇지. 심바, 심바, 심바야. 오락실보다 더 재밌어 여기가? 어? 오락실보다 더 재밌어? 에이. 가자. 자, 오고 있습니다. 어떡하니 이 새까만 거. 아이고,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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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가지마. <laughs> 가지마.
좀 넓은 데서 뛰자. 아, 뻘밭에 맨날 들어가고. 아, 물오리가 있었구나. 우리 심바가 잘 찾네, 의외로. 이 콧구멍이 크고 큰 개들이 냄새를 더 잘 맡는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네, 그런 얘기는 있어요. 천둥이는 이쪽에 있고. 에이, 다 안 보이잖아, 임마. 에이, 천둥아, 애들 어디로 갔니? 안 보인다. 이리 와. 응, 가. 너도 가봐. 놀아. 저기 저 갈 때 흔들리는데 저기가 있나 보다. 가자. 아, 저번에 이게 그 찔레나무 뿌리 제가 다 못 캐갔던 건데 이제 겨울에 캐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마른 거죠. 아이고, 언제 다 캐가나. <laughs> 여기도 있어요. 천둥아, 가지 말고 나랑 있어. 천둥아! 그래, 가지마. 여기 나랑 있어. 가자, 이쪽에 가자. 우리 넓은 데 가자. 넓은 데 가자. 쟤네들 저기서 놀라 그러고. 천둥아, 일로 와. 어서 와.